안국선원장 수불스님의 지도 아래 일주일간의 간화선 집중수행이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선센터에서 펼쳐졌습니다. 수불스님은 수행의 기회가 왔을 때 믿고 시작해야 한다며 머리가 아닌 온몸으로 집중해 화두를 놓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보도에 안홍규 기잡니다.
한번 딱 튕겨봐요. 내려놓으십시오. 무엇이 나로 하여금 이렇게 하게 했습니까?
고요한 적막 속에 저마다 화두를 들고 칠 일간의 수행길에 올랐습니다. 참가자들의 목적은 하나, 수불 스님이 던진 탄지 화두를 깨는 데 있습니다. 안국선원장 수불 스님이 직접 현대인들을 위해 마련한 간화선 집중수행이 동국대 와이즈 캠퍼스 선센터에서 입재식을 가졌습니다. 수불 스님은 믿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며 수행의 기회가 왔을 때 치열하게 온몸을 던져 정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화두를 들었으면 반드시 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화두를 들려고 애쓰다 보니까 늘려지고 있을 뿐이요. 그게, 그게 화두가 아니라고요. 화두는 일주일이면 일주일, 한 철이면 한 철. 딱 들고서 의심을 깨뜨릴 적에 끝나는 거요.
간화선 집중 수행의 참가자들은 하루를 온전히 화두를 타파하겠다는 의지로 답을 찾는 수행을 하게 됩니다. 식사 시간은 물론 화장실에서까지 아주 잠시라도 화두를 놓지 않아야 하고 멈추지 않은 채 공부해야 합니다.
일주일 동안은 모든 것을 지금까지 해오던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내려놓고 스님이 가르치시는 대로 어, 화두를 들고 꼭 집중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불 스님은 참가 대중을 향해 수행 중 망상에 들 때는 망상을 떨치지 말고 함께 수행하라는 말을 남겼고 그 말을 들은 참가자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참가자들은 화두를 들고 치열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칠 일간 진행되는 간화선 집중 수행이 현대인들에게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와이즈 캠퍼스에서 비비에스 뉴스 안홍규입니다.